주제표와 우리 복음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복음으로 가정을 세우겠습니다. 복음으로 전도하고 선교하겠습니다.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겠습니다. 아멘. 이번 주 묵상 말씀 에베소서 1장 6절 우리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27장 1절에서 28장 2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눈으로 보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자기 중심적으로 세상을 봅니다. 그래서 내로남불이라는 말도 나오죠. 내가 하면 로맨스, 남들이 하면 불륜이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고 남들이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이렇게 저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떠실 것 같습니까? 둘 다 괜찮을 수도 있고 둘 다 정죄받을 수도 있습니다. 잠언 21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자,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다라는 것을 인본주의적인 시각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인본주의적인 시각, 무슨 얘기입니까? 사람의 중심, 사람이 중심된 시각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마음을 감찰하신다라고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은 하나님 중심으로 보시는 겁니다. 그 신본주의적인 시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모두가 다 죄인이에요. 사람들이 볼 때는 내가 낫고 저 사람은 나쁘고 할 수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죄인입니다. 어떨 때는 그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사람이 볼 때는 용서할 수 없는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관용을 베푸시고 그를 통하여 역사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이 그렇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보기에 그는 그리스도인들의 원수지만 하나님은 그를 위대한 사도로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도 지금 오늘을 사는, 오늘 현재 2022년에 한국에서 사는 이런 평균적인 시민의 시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우리의 환경, 우리의 문화, 오늘 이 시대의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성경도 읽고 또 사람도 판단하게 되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판단하고 평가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뭡니까? 오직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기준은 하나님이십니다. 기준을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갖고 있는 기준도 굉장히 상대적입니다. 시대마다 다르고 지역마다 다르고 세대마다 다른 우리는 그런 상대적인 가치를, 기준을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대할 때도 우리는 자칫하면 인본주의적인 시각으로 이 말씀을 또 상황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인간적인 판단을 하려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유보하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을 항상 여러분 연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만이 아니라 항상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내 입장에 맞춰서, 내 경험에 맞춰서, 내 생각과 내 기준에 맞춰서 판단하고 말하지 마시고 언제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또 말하고 판단하는 것을 우리가 훈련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윗은 앞에 내용까지 보면 사울왕을 두 번이나 살려줬습니다. 근데 이제 생각할 때에 다음에도 이러리라는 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다음번에는 내가 사울왕에게 잡혀서 죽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다윗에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는 사울이 아예 자신을 찾을 수 없는 곳으로 내가 피신을 가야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의 27장 1절 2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아멘. 자, 어디를 가도 사울왕이 쫓아오니까 다윗이 편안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계속 불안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사울이 쫓아오지 못할 곳을 생각한 것이 어디냐면은 아예 그냥 블레셋의 영토로 들어가자, 아예 적진 속으로 들어가자라는 거예요.
그는 자신을 따르는 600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블레셋의 가드 지역으로 갔습니다. 이 가드 지역은 이제 지중해하고 가까운 그런 블레셋의 영토입니다. 그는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를 찾아갔습니다. 그 사무엘상 26장 19절에 보면 다윗이 사울왕에게 얘기를 할 때 그런 얘기를 해요. 이전부터 이 사울왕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다윗을 미워하고 적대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다윗에게 너는 여호와의 기업으로 들어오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땅에 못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너는 다른 곳에 가서 이방신들이나 섬겨라. 이렇게 배척하고 협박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얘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언뜻 봤을 때는 어떻게 다윗이 그동안 싸웠던 블레셋으로 들어갈 수 있느냐라는 거죠. 어떻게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블레셋의 골리앗을 때려 죽이고 사울은 천천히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런 소리까지 들으면서 지금까지 블레셋이랑 싸웠는데 어떻게 자기 살겠다고 그 적진 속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붙을 수 있냐라는 거죠. 근데 앞에서 나온 그 26장 19절의 내용을 통해서 생각해 보면 다윗은 그 이전부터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겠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그런 험악한 분위기 속에서 내가 지금 상황에서는 도저히 내 고향 땅에서 이스라엘 땅에서 살 수가 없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와 관련한 부끄러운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말하는 부끄러운 기억, 흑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21장에 나오는 내용이 그런 내용인데, 예전에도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가드왕 아기스에게 또 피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어땠냐면은 이 가드왕 아기스의 신하들이 가드왕에게 얘기하기를, 아니 저 사람을, 저 다윗을 받아주면 어떡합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을 죽인 것에 대해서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런 소리까지 나오는데 저런 사람을 그만 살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살려주지 않고 저들을 붙잡아서 죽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음해하고 또 왕에게 얘기하는 것들을 다윗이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살기 위해서 갑자기 미친 척을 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왕 앞에서 막 미친 척을 했어요. 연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막 수염에다 침을 흘리고 막 대문에다가 극적극적거리면서 비틀비틀거리고 살기 위해서 그 미친 척 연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 적이 있어요.
자, 생각해보면 얼마나 부끄럽고 우스꽝스러운 모습입니까? 그 다윗에게도 이런 여러 가지 흑역사가 있는데 그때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또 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부끄러운 그런 기억, 미친 척했던 기억은 차지하고라도 블레셋은 지금까지 싸웠던 적군이잖아요. 하나님의 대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거기 가서 고개를 숙이고 나 살려달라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느냐는 건 얘기예요. 여러분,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그 당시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이었다고 한다면 다윗에 대해서 얼마나 수군거렸겠어요. 다윗은 민족을 배신한 반역자라고, 어떤 사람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막 흥분할 테고, 어떤 사람은 내 그럴 줄 알았다고, 예전부터 그럴 줄 알았다고, 그 사람 원래 가짜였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면서 예전에 가드왕 아기스에게 가서 그런 미친 척했던 그런 얘기들, 그런 일도 있었다면서 여러 가지 수군거리면서 흉을 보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존심도 없이 살궁리만을 하는 비겁자다, 그런 얘기들 하지 않겠냐고요. 자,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다윗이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하는 것에 대해서 성경에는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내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정도면 하나님이 화내시거나 어떻게 심판하시거나 하실 것 같은데 그런 내용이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이 블레셋 지역 안에 있을 때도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다윗의 생각대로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진영으로 들어간 것을 알고는 추격하는 것을 포기를 했습니다. 다윗은 아기스에게 부탁해서 이제 시글락이라고 하는 그런 성읍에 들어가서 살게 됐어요. 다윗이 혼자 간 것이 아니라 자신을 따르는 600명의 무리, 그들의 가족들과 함께 갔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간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어찌 가드왕 아기스와 그 왕도에 이 성읍의 수도에 같이 살겠습니까? 우리에게 살만한 것을 주시면 우리가 거기서 조용히 살겠습니다. 그랬더니 시글락이라고 하는 성읍을 줘서 거기서 이제 살게 됐는데, 오늘 7절에 보면 이 블레셋 지역에 거주한 것이 1년 4개월이다 그랬습니다. 자, 당장에는 생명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됐겠지만 상식적으로 다윗이 계속 있을 곳은 아니죠. 그런데 이 다윗이 시글락에 머물면서 1년 4개월 동안 뭐하며 지냈는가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요. 그 가나안 남부에 있는 여러 족속 그 사람들을 이 다윗이 공격을 합니다.
오늘 8절 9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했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자, 가나안 남부의 여러 족속들, 여기 보면 그술, 기르스, 아말렉 이런 족속을 쳐서 거기에 남녀를 살려두지 않았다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진멸하고 또 그들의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왔어요. 자, 남녀를 살려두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그들로 인해서 이 블레셋에서 생활과 정보가 어떻게 했는지 다 이제 셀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한 가드왕 아기스에게 하는 거짓말이 탄로날 수 있다는 이유 때문에 다윗이 남녀를 살려두지 않고 포로를 살려두지 않고 다 죽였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기스에게 거짓 보고를 합니다. 오늘 10절 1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자, 지금 다윗이 보고하는 내용, 가드왕 아기스에게 보고하는 내용이 그 앞에 나와 있는 내용하고 다릅니다. 그 앞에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그술, 기르스, 아말렉 이런 사람들을 침노했는데 아기스에게 보고할 때는 유다, 여라므엘, 그리고 겐 사람의 네겝, 이 네겝은 이 가나안 땅의 그 아래쪽에 그 광야지대를 말합니다. 그 지역에 있는 이 유대인들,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또 그와 가까운 그런 사람들을 쳤다라고 이렇게 보고를 한 거예요. 그 거짓 보고를 한 것이죠. 실제로는 지금 이 가드왕 아기스에게 보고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다윗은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었어요. 그 자기 동족 사람들, 그 가까운 사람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보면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했던 다윗이 공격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이방 족속들이에요. 자, 오늘 근데 이런 말씀을 볼 때 우리가 그냥 읽으면요, 인간적으로 보게 되면 이게 시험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또 젊은 사람들이나 생각하는 사람들이 말씀을 읽다가 실망하거나 또 이제 시험 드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니, 어떻게 다윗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느냐? 우선 무자비하게 살인을 저질렀지 않습니까? 또 약탈을 저질렀지 않습니까? 게다가 거짓말까지 합니다. 이게 생각 없이 쑥 읽어가면은 그냥 뭐 별 느낌이 없지만은 이런 내용을 생각하면서 파악하면서 보면 이 다윗은 도대체 인간적으로 볼 때 이상한 사람이에요. 살인을 저질렀죠. 약탈을 저질렀죠. 거짓말을 했죠. 과연 하나님이 다윗을 보호하시고 사용하실 만한 사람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거라고 그랬어요. 다윗은 블레셋에 머물고 살지만 실제로는 자기의 동족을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볼 때 다윗은 배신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지만은 가드왕 아기스에게 보고했던 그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관련된 사람들이고 실제로는 그 사람들을 보호하고 돕고 있었어요. 블레셋 지역이 있지만은 자기 백성의 보호자 노릇을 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약탈하고 침략했던 이 족속들, 그중에 이 아말렉 족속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이미 앞에서부터 사울왕에게도 진멸하라고 명령했던 그런 족속입니다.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을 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고, 남녀노소 남겨두지 말고 소와 양과 모든 가축들까지도 다 진멸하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사울왕은 어땠습니까? 거기에 불순종했어요. 아가강을 살려주고 거기에 있는 또 좋은 것들은 다 남겨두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버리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그런데 블레셋에 있는 동안에도 오히려 다윗은 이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아말렉 족속을 공격하고 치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게 인간적인 인본주의적인 생각과 윤리를 봤을 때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관점에서 봤을 때하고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 편에 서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문제 삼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나중에는 이 얘기를 듣고서 가드왕 아기스가 다윗을 너무 신뢰하게 돼요. 야, 이 정도면은 다윗이 자기 나라 백성들에게 완전히 미움을 받겠구만. 그러니 이제 내 부하로 나를 지키는 자로 삼아도 되겠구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뒤에 나오는 내용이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나중에는 또 문제가 생기는 것이 다윗을 너무 신뢰해서 이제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준비하는 가운데 다윗을 참여하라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다윗에게 있어서는 정말 위기가 되는 거죠. 최악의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그때는 자칫하면은 자기 백성들과 또 이 칼을 겨누게 되는 되돌릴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도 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나중에 보면 그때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상황을 조절해 주셔서 그런 상황들은 피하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보면 불편할 때가 있어요. 성경의 인물들을 우리가 판단하게 되고 더불어서 하나님까지도 판단하게 됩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뭐 하는 분인가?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가? 우리가 하나님께 실망하거나 반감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편적인 부분을 보는 우리가 어떻게 영원하신 하나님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판단하는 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서야 하는 자들이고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분이시고 옳고 그름의 기준이 되십니다. 우리가 모든 세상과 사람들과 하나님까지 판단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보고 세상을 보고 모든 것을 바라봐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인본주의적인 시각에 매이지 않고 신본주의적인 그런 시각을 가져야 됩니다. 자, 다윗은 사울왕의 위협을 피하기 위해서 아예 적인 이 블레셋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난합니다. 그렇지만 그는 배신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다윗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와 그의 공동체를 지켜주십니다. 나중에 통일 이스라엘을 세우는데 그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다 사용하세요. 자, 인간적으로 보면 그곳에서의 다윗의 행동은 약탈이고 살인이고 거짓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수행하고 있고 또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행동은 그냥 윤리적인 거짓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 명령을 수행하고 자신의 동족을 보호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몸은 피신하고 있지만 정말 그들의 그 마음과 신앙까지 그들에게 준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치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우리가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있지 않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수시로 그렇게 해요. 누구나 다 그렇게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여러분, 다윗도 우리 주변에 있었다면, 우리 주변에 같이 생활하는 공동체 안에 있었다면 여러 번 욕을 먹고 여러 번 우리가 핀잔을 받았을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인정하고 계시고 보호하고 계시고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용납할 수 없다라는 그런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관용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볼 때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화를 내시는, 진노하시는 경우들이 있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관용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판단해야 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봐야 될 것이냐, 우리는 말씀을 대할 때 그 기로에 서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 자신을 보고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을 바라보고 우리 가정을 바라보고 교회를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 중심의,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가 배우고 느끼는 그런 기준, 인본주의적인 그런 시각을 내려놓고 신본주의적인 시각을 갖춰 나갈 수 있기를 여러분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내가 그동안 하나님과 사람들을 마음대로 판단하고 정죄했던 것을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바라보고 우리 가족들을 바라볼 때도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 가정과 가족들을 볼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볼 때 믿음 생활 안 해도 저 정도면 괜찮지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실 수도 있고, 우리가 볼 때 이해가 되지 않고 우리가 판단하게 될지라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또 책임지시고 인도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가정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위해서도 여러분 같이 기도할 수 있게 바랍니다. 오늘 권사수련회 또 내일까지 진행되는 권사수련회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고, 또 다녀오는 모든 동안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시고, 또 참여하지 못하는 분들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며 은혜 주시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영신교회와 우리 한국교회가 세속적이고 인본주의적인 그런 생각과 시선을 내려놓고 철저하게 신본주의적인 생각과 시선을 갖춰나갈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동시에 이 세상에서 지혜롭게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우크라이나 땅에 속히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여러분 기도하실 때 여러분 간절하게 주여 한번 부르짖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까지 또 깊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